작품을 진행하실 때 케이크 얀과 얇은 100% 면사를 한 가닥씩 이용해서 작품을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한 가닥 한 가닥 두 가지 색 실을 합사하여서 우선은 그 해당 도안에 나타나 있는 해당 코수만큼 사슬코를 잡으세요. 그래서 그 나뭇잎 패턴이 23코인데 그 23코가 10개 패턴이 들어가는 작품이에요. 그래서 처음에 사슬을 잡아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리세요. 여기 처음에 나오는 이 부분 매듭을 살짝 잡아서 요 사이로 빼서 살살살 당겨서 첫 매듭을 잡으셔서 도안에 나와 있는 코수만큼 코를 잡으세요. 코수가 아주 많잖아요. 그러니까 천천히 100코 단위로 해가지고 그 해당 코수만큼 잡으세요. 계속 이렇게 사슬 사이사이로 계속 잡아당기시는 거예요. 이렇게 쭉 해당 코수만큼 사슬을 쭉 잡으세요. 이렇게 해서 이거보다 훨씬 긴 10개 패턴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 지금은 이제 2개 패턴만 해서 뜨는 방법을 배울게요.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그 코수만큼 딱 잡아주세요. 이렇게 잡아주신 후에 이게 처음에 잡은 코고, 그 다음은 기둥코 3코, 한길긴뜨기니까 기둥코는 3코예요. 사슬 3코, 3코에다가 바로 옆에 위에 첫 단 시작하는 사슬 2코, 요렇게 2코를 떠서 여기 처음 시작하는 요 코 있죠? 여기 이게 마지막 코였거든요. 밑에 사슬 잡아준 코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에다가 바늘을 찔러서 한길긴뜨기. 여기에서 이 코가 항상 보면 루프가 위쪽 아래쪽 있죠. 근데 위쪽 말고 아래쪽에 바늘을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하시는 거예요. 위쪽을 잡아두시면 얘가 쫙 잡아당겨서 이렇게 그냥 실이 쭉 길어져 버리거든요. 이러면 안 되니까 위 말고 아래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처음에 9코를 해주시는 거죠. 하나 밑에 넣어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이렇게 처음에 사슬 한길 긴뜨기로 9코를 떠주시고 그 다음 사슬 2코 해주신 다음에 여기 밑에 사슬코 잡아준 거에서 하나, 둘, 두 코를 지나서 세 번째 코에다 바늘을 한꺼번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3코, 한길긴뜨기 3코, 두 코 또 두 코 늘려주게 하는 거예요. 여기다가 세 번 한길긴뜨기 하나, 똑같은 코에다 다시 바늘을 넣어서 둘, 다시 똑같은 곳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셋, 이렇게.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코 늘림이 되죠. 그 다음 사슬 두 코를 해주고 또 아래 코 사슬 두 코를 지나서 세 번째 코 패턴을 보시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. 두 코 모아뜨기죠. 그래서 한 코를 줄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빼지 마시고 마지막 단계에서 이렇게 두신 다음에 다시 그 다음 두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코를 걸어서 한 번에 빼주세요. 그래서 모아뜨기 한 번 해주시는 거고, 양 사이드에서 그 다음에 도안상 보시면 한길긴뜨기 세 코, 하나, 둘, 셋, 세 코 떠주신 다음에 또 여기 했던 마지막 처음 시작했던 모아뜨기 한 거를 이쪽에서 또 한 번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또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걸어주시고 그 다음 두 번째 코를 해서 그 옆에 코에서 또 한 번 걸어주세요. 그래서 두 코를 걸어서 한 번에 빼주기, 이렇게 모아뜨기를 해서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요게 기본 패턴인데 이 기본 패턴을 10개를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계속 코수가 많이 늘어나죠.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요 패턴에서 그 다음 이제 요 기본 패턴의 마지막 끝날 때에는 사슬 두 코, 두 코 해주시고 하나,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이 패턴이 10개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2단 넘어갈 때에는 기둥코 3코와 그 바로 옆에 사슬 2코 이렇게 해주는 걸로 해서 조직을 뒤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뒤집어서 2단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왕복뜨기로 왼쪽에서 오른쪽, 오른쪽에서 왼쪽 이런 식으로 이번에 또 이 위에 패턴대로 모아뜨기를 해주시는 거죠. 한길긴뜨기 모아뜨기 한번 해주시고 한길긴뜨기 한 번, 여기서 한길긴뜨기 모아뜨기 두 코 모아뜨기 이렇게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올라가죠. 이런 식으로 세모 모양처럼 이렇게 예쁘게 나오죠. 이게 다 떠지면 아주 예쁘게 완성이 돼요. 그 다음은 또 사슬 두 코, 이번에는 늘려뜨기 약쪽에서, 그래서 한 코에서 한길긴뜨기 두 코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한길긴뜨기 한 코를 늘려주죠. 이런 식으로. 이번에는 그냥 한길긴뜨기 한 코, 그리고 이쪽 마지막에서 늘려뜨기 한 코 늘려뜨기, 한길긴뜨기 한 코 늘려뜨기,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얘는 세모, 얘는 반대로 V 모양으로 늘어나는 거죠. 여기서 다시 사슬 두 코를 떠주고 여기서 모아뜨기 한번 해주시고 양쪽에서 두 코를 걸어서 한 번에 빼주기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5코, 하나, 둘, 셋, 넷, 5코 해줬죠? 그 다음에 남은 두 코를 또 모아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한길긴뜨기 한 코 걸어주시고 마무리하지 마시고 그 다음 거 한길긴뜨기 한 코 걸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두 코를 한 번에 빼서 모아뜨기, 이렇게 해서 다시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지죠. 그래서 마지막은 항상 사슬 두 코를 해주시고 사슬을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이렇게 앞으로 돌려서 이렇게 하면 사슬이 보이거든요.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다가 아래쪽으로 바늘을 찔러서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2단이 마무리됐어요. 이렇게 해서 다시 또 패턴대로 이번에는 반대로 똑같이 기둥코 3코, 옆에 사슬 2코, 3단, 3단째를 하는 거예요. 이번에도 양 사이드로 모아뜨기, 한길긴뜨기 하나 걸고 또 걸어서 모아 떠주기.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3코, 하나, 둘, 셋. 이번에는 모아뜨기 이렇게 해서 모양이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 여기서는 계속 모아주고 늘려주고 하면서 코수를 맞추기 위해서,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여기서는 중간에 여기에서 코를 늘려뜨기 한 이거를 여기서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 사슬 두 코 사이에다가 그냥 바늘을 찔러 넣어서 밑으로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세 코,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사슬 두 코에 이번에는 늘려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코에서 한길긴뜨기 두 코 떠주고 사슬 세 코, 그 다음 끝에서 다시 한길긴뜨기 한 코 늘려뜨기, 그래서 한 코에서 한길긴뜨기 두 코 이렇게 해주시고 또 요 비율 패턴을 맞추기 위해서 여기는 늘렸잖아요. 이거에서 한번 이 세 코를 모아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, 하나 걸어주고 둘, 세 코 모아뜨기, 두 코 걸어주고 그 다음 마지막 세 코까지 걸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걸어서 얘를 한 번에 슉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그래서 세 코 모아뜨기, 이렇게 삼각형이 예쁘게 나오죠. 그래서 사슬 두 코 하고 여기서 사슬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다가 아래쪽에 바늘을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로 3단 마무리. 이렇게 해서 요 패턴을 늘려주고 줄여주고 늘려주고 또 코를 하나 생성하고 하면서 이 나뭇잎 패턴을 계속 반복해서 떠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모양이 다 완성이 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나뭇잎 패턴이 이렇게 이렇게 되죠. 이렇게. 그래서 이쪽에서 쭉 늘리다가 9코 됐을 때 줄임코하고 세 코 모아뜨기. 요게 기본적으로 계속 반복이 돼요. 요 하나의 패턴이. 그러니까 요것만 몇 번 반복을 하면 어렵지 않게 끝까지 완성을 할 수 있어요. 기본 테크닉은 요게 다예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여기 프릴 뜨는 방법 요거 알려보는데 요거 이 방법, 요거 지금 했던 세 코 늘려뜨기, 모아뜨기, 늘리기, 줄이기 요 나뭇잎 패턴을 숙지해서 아름다운 작품 완성해 보세요.